주변 가격 파괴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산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안산 1동에 나왔어요. 잔여 세대 초특가 매물입니다. 딱 두 세대 남아있고요. 남향의 숲조망이에요. 주변에서 가장 최저가입니다. 유일한 2억대 3룸이에요. 방 3개, 욕실 2개, 다용도실 하나 구조예요. 여기가 안산대학교 인근에 위치해 있고 상록수역까지 걸어서 16분 정도 걸려요. 요즘 안산 대부분의 신축들은 3억대가 넘는데 여기는 가격적인 메리트 충분히 있는 곳입니다. 거실 사이즈 넓게 잘 나왔어요. 앞쪽으로 막힘 전혀 없고요. 가격은 싸지고 퀄리티는 좋아지고 주차도 100% 자주식입니다. 방들 사이즈도 널찍합니다. 각각의 공간들이 제 역할을 하는 사이즈를 갖고 있어요.
Got 'em all, got 'em all, got 'em all watching.
신축빌라 특가 정보 매일 업데이트 됩니다.
가까이 오지 마, you better watch it. Serve it up, eat it up, major reaction.
감사합니다.
올라가, no, I'm not crashing.